마이크로닉스의 뛰어난 기술력과 신뢰성을 경험하고 싶다면 Classic II 850W GOLD 풀모듈러 ATX 3.1 파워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850W의 넉넉한 출력과 80PLUS 골드 인증으로 뛰어난 에너지 효율성을 자랑하며 최대 94%의 높은 효율을 실현하여 전기료 절감에 도움을 줍니다.
Artlist.io.
풀모듈러 설계로 케이블 정리가 간편하며 일부 분리형 케이블과 Active PFC 기능이 전력 손실을 최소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팬 속도 자동 조절로 조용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며 다양한 커넥터로 호환성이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안정적이며 긴 보증기간과 뛰어난 가성비에 만족하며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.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